김마메!
제가 앞장설게요.
비켜. 그래. 어휴, 야.
제가 깨부술게요.
대단하구나. 총알을 내놓지 않겠니?
총알 드림요. 니마 총알 드림요.
그래, 총알 벌써 내놔라.
여기요.
잘했다.
돌로 찍어버려요, 제가.
잘했다. 허이, 자, 다 내가 내려갈게. 자, 팔 잡아라.
무서워요.
괜찮다.
별풍선. 별풍선 봐요. 별풍선, 저 별풍선을 보세요.
헐, 별풍선? 어디?
저거 보세요. 럭키 아울이 50개예요.
아이고, lucky owl 50개. 아이고, 고마워. 어? Lucky owl, baby. Lucky owl이 50개. 고마워요. 맙소사, 맙소사, 고맙소사. 마면이 아프리카tv 보면 처음으로 쏴봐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객님. 정성과 사랑을 다하는 마메텔레콤 김마메입니다. 화염병 좋았어. 저도 한빛소프트 직원입니다. 아, 그래? 어휴, 줘봐, 줘봐.
좋댔어요, 할아버지.
비켜라! 어디냐? 어디가 위치냐? 야, 어디가 위치냐고, 멍청아. 어디가 위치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좆됐어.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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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좆됐어. 어디? 팔이냐, 다리냐? 팔이냐, 다리냐? 대가리였구나. 대갈! 아이, 씨발. 아이, 씨발. 아이, 저 새끼야. 일로 째라, 째라.
할아버지, 저 좋댔어요.
일로 째거라. 일로 째거라, 애송이. 아이, 진짜. 아유, 좆됐다. 좆됐어. 나와라. 자, 자, 야. 헤이, 자, You are dead. Uh-oh. Biohazard.
あの化け物ども、ウロボロスウイ ルス の特徴があった。
그렇게 바퀴벌레처럼 죽을 수는 없는 것이겠지. 그러니까 더욱더 조심해야 된단다.
알았어요, 할아버지.
恐ろしいウイルスだ。2 年 前に 悪い奴らがアフリカでばらまいた。
병신처럼 죽을 수는 없지 않니? 자, 라따뚜이가 많구나.
しかし 一体誰がこの島に持ってきた。
네가 들어가거라. 자, 라따뚜이, 뚜이, 뚜이, 라따뚜이, somebody help me. 잠깐만.
제가 아이템을 파밍할게요.
그래, 파밍, 파밍. 자, 파밍 해봐라.
여기, 저기다. 자, 여기 있어요.
잘했다.
여기도 있어요.
잘했다.
여기도 있어요.
잘했다. 이제 아이템을 내놓으련.
알았어요, 할아버지. 자, 아이템 드림요.
잘했다.
이쪽으로 나오세요.
대단하구나.
이쪽으로 가면 돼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니?
壊せそうだ。
어떻게 그렇게 잘할 수 있는 거니?
저번에 병신이 여기서 존나 5분 동안 헤맸어요.
저런 병신. 그런 병신이 있다니. 자, 나와 먹어라. 할아버지가 이 총알로 이걸로 이렇게 장실, 아, 자, 장전, 장전. 줘!
대단해요.
당연하지. 대단하지. 자, 근데 나 총알 존나 많았는데 너 새끼 총알 내놔, 새끼야.
알았어요.
자, 총알 내놔.
자, 총알 다 드린 것 같은데요.
너 그 총알 먹으면 나 어쨌니?
아까 다 먹었는데.
이런 슈발. 그래, 총알이 없는 것 같구나. 그래, 알았, 널 믿도록 하마.
총알을 버리신 거 아니에요?
어이, 새끼야. 너 버렸니, 총알? 주워와!
죄송해요.
총알 왜 버려, 임마?
아, 이게 버렸어요.
아이, 뭐하는 짓이야, 이게?
전 평화주의자예요.
아이고, 이런 짐이. 자, 죽어라. 자, 죽어라. 건네기. 시잖니? X를 누르면 어쩌니?
알았어요.
자, 난 장전을 해야겠다. 헐! 자, 이제 좀비들과의 싸움이 치열해질 것이야.
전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방해만 되지 않도록 물러나 있거라. 자, 재수봐. 그래서, 자, 리넨. 야야, 재수봐. 리넨, 아, 잠깐, 화염병 버튼이 뭐냐? 던지기 버튼. 아까 화염병 던지기, 이. 화염병. 아, 좋아, 저건 바깥에서 먹는 거구나. 그렇구나. 자, 알았다. 화염병으로 놈들을 구워줘야겠구나. 허이! 기본 칼. 기본. 기칼크리. 기칼고수. 자, 내려와라.
미끄러지면은 발목 부러지면은 5만원?
아이씨, 내려와.
아씨. 운 좋은 줄 알아.
어여, 저거. 또 근스야, 숨어. 자, 내가 화염병. 자, 화염병을 먹고. 자, 쉬프트 리넨. 리레이! 아, 씨발! 빨리 끌어들여. 아, 씨발, 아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그래, 제가 대갈장군이야, 대갈장군. 어디다 쏘니, 이거? 아이, 씨발.
야, 이게 저기였구나. 존나 맞추기 힘드네. 얘 에임이, 저 마우스가 저쪽에 있어갖고. 헐짜! 쪼로 싸가지 없는 새끼. 아, 총알이 없다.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다! 할아버지 총알이 없다! 할아버지 총알이 없다! 졌다.
구해줘요!
어? 존나 잘하네. 개새끼야, 쑤셔줘얀, 쑤셔줘얀, 쑤셔줘얀. 할아버지 총알이 없다! 아, 씨발.
총알 다 쓰면 어떡해요?
아, 씨발, 큰일 났다. 좆됐어, 어떠니. 우린 좆됐어, 이제. 총알 없죠.
아, 뭐야. 총알도 없고.
아, 씨야, 너 파밍 좀 해봐.
알았어요.
파밍 해봐. 아, 씨발.
꿀파밍이요. 기대하세요.
알았어, 꿀 파밍이든 뭐 조파밍이든 빨리빨리 해봐. 총알이 없어.
잠깐만요. 이쪽으로 가면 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 야야. 어휴, 씨. 괜찮겠니?
저 잘 모르겠어요. 아, 씨발.
아, 너 뭐라 그러니, 지금?
아, 제가 욕했나요? 아, 개구예요.
어, 개고구나. 잘했다.
제가 파밍해. 씨발, 잠깐만요.
뭔데?
토파지예요.
잘했다. 이리 내놔라.
이건 제가 파밍했는데요.
내놔! 우리 내가 무슨 파밍이야, 이 슈발.
없어졌어요.
자식이 똥꼬에다 넣었구나. 자, 갔다 와라.
마지막 진엔딩에 루트가 있다는데요.
그런 거 모르겠다, 슈발. 야.
허브예요.
잘했다. 허브를 먹었구나. 잘했다.
자, 계세요? 이런 계세?
욕한 거니?
아니요, 계시냐 물어본 거예요.
잘했다. 자, 나가자꾸나.
이쪽으로 오세요.
아, 왜 총알이 없니? 우린 좆됐어. 우린 좆된 것 같아.
이쪽으로 가봐요.
이런 쉣. 좀비라도 만나는 꼴에는 우린 죽은 목숨이야.
총알이 없어요.
뭔가 방법이 있겠지 뭐. 델도는, 저기 뭐가 있구나.
네, 제가 파밍할게요. 꿀파밍이에요. Assault rifle 8발이에요.
야.
빈병이에요.
어이, 저거 뭐야. 보조무기를 만들 수 있구나. 빈병과 다양한 자원을 활용해서 빈병, 알코올이구나. 피파 3대 뭔지 아실 거예요. 피파 3대는 너랑은 안 할 것이다.
왜요?
やっと見えてきたな。
그냥 한 소리야.
무선탑으로 향해야 돼요.
자, 그전 아이템을 내놔.
드릴게요. 드리겠습니다.
됐다, 이제 바꿔보자. 자, 장전이나 해야겠다. 자, 1, 2, 3. 아, 예, 어솔트밖에 없어. 망했어, 우리는. 지도인가? 이런 숨지도야. 이런 숨지도. 좀비 왜 안 나옴? 너 아까 마 우주야. 아까 좀비 나올 때 눈 감았지, 너? 어? 좀비 나올 때는 눈을 감니, 너는 자꾸? 어? 좀비 막 아까 막 나와갖고 막 콱콱콱 막 총알 다 쓴 거 모르니? 좀비 나올 때는 애가 눈을 감어. 좀비 나올 때 좀 눈 좀 감지 마. 아, 이거 보자. 어디냐? 레벨이나 뭐 레벌이나 뭐 님이 지미 김지미 위력 매그넘 파츠 매그넘. 아, 자, 요, 야, 위력 위력. 아, 둘 다 들어갈 수 있구나. 됐어, 좋았어. 에피소드 몇이냐고? 이 몇이지? 잘 몰라요, 저는. 2인가 그럴 건 모르겠어요. 1인가 2인가. 제가 옛날에 했던 레지던트 이블 2는 아닙니다. 그 시리즈적인가 봐요. 어서 오세요. 마문열이 어서와. 열혈의 왕자 마문열이 마음의 문을 열어 제껴라. 열어 제껴라. 열어 제껴라. 마음의 문을 열어 제껴라. 야, 파밍 좀 해봐.
기다려봐요. 거지처럼 파밍해볼게요.
아이템을 잘 선택해야 된다.
はこの先だ。
무선탑이 얼마 남지 않았어.
알았어요. 할아버지 장전 좀 하세요.
알았다. 장전하자. 자, 장전 한번 해보자. 자, 장전하자. 허이! 와, 좋았어. 자, 기본총으로 가자. 기본총으로. 기본총이 5발밖에 남지 않았어. 좀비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거 좀비 존나 튀어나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그럼 우리는 바로 망한 꼴이 될 것이야. 어? 뭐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씨발, 뭐라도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어? 쇠사슬? 어휴, 씨발. 이거 맵 파란색 있는 거 부수면 업적을 달성할 수 있을 거예요.
扉を ぶち破るしかな いな。
있어요. 아, 씨발! 뭐야! 아! 아, 씨발, 망할! 망할!
大歓声。
아킬레스건을 노린다! 아, 씨발, 야. 허이! 두둘, 두둘! 허이! 조심하거라!
야, 씨발, 야, 총알이 없어. 야, 씨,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아, 씨발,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야, 쟤 좀 해봐. 쟤 좀 해봐. 야. 총알이 없어요. 힘들어, 총알이 없어요. 야, 비 좀 쏴봐. 야, 뭐하니, 너.
저한테 맡기세요.
あそこに何かいる。気をつけて。
야, 할아버지 놔줘, 이 미친 새끼야.
어떻게 좀 해봐라.
제가 뭐래요?
야, 저, 봐라, 저, 저, 비보이라는 거가 비보이 출신이로구나. 비보이.
약점이 보이잖아요. 좀 좀 해봐요. 할아버지 화이팅!
아, 뭐하니, 좀 해봐.
다리요, 다리! 허벅지요.
아, 씨발, 나 죽는다. 총알이 없단다.
어디 좀 해봐요.
아, 씨발, 모르겠다. 나 총알이 없어요.
잠깐만, 제 돌을 드릴게요. 제가 이 놈들을 해치워볼게요.
バリ、怪物が
잠깐만요. 미련!
来てる。
됐어요. 넘어뜨렸어요. 빨라버려요.
알았다. 아, 이런, 씨발. 잘 부탁한다.
제가 맞춰줄게요. 야! 됐어요. 개새끼야!
대단하구나.
아, 씨발.
아유, 씨발, 야, 나 죽는다. 뭐 좀 해봐라. 저 병신 같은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거나! 아, 슈발!
저 병신같이 총알도 없어갖고 이게 뭔 짓거리야. 총알이 없어서 이게 뭔 짓거리야.
돌 구해요, 돌! 이마 돌 거래 제시요. 아우, 마마, 씨발, 좋댔어. 살려줘요, 할아버지!
허브를 막아라.
전 허브가 없어요.
이런 망청한 계집애. 이리 와라. 야야야야야. 가만히 가라. 우리 애를 놔줘라. 우리 애를 놔라. 아이, 새끼야, 이거 놔, 이 새끼야. 종간난 새끼. 허브커리.
할아버지, 저도 죽어가요.
이쪽으로 오거라. 이쪽으로 오거라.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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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제발. 아이씨, 제발. 여러 새끼야, 여러 새끼.
할아버지, 저 죽어가요.
나도 죽어간다. 나도 죽어가. 야, 나도 죽어가. 쇼! 헐! 저! 됐어, 이제 한 놈 남았구나. 이 새끼 대가리 날려버리자. 쇼! 아이씨, 야, 이 새끼야. 아우, 이 새끼야. 쇼, 오야, 쇼, 쇼, 헐! 뭐, 얘, 이 새끼 약점이 어디야, 도대체? 이 약점이 어디야? 약점, 약점, 약점. <laughs> 씨발. 아이, 야, 뭐. 야, 단검으로 깨라. 고수 버전도 아니고, 이거 뭐.
할아버지, 우리 망했어요.
아직 끝난 대로 끝난 것은 아니다. 하이, 저! 그렇지! 그렇지! 이 새끼 걸려들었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잘 봤냐?
대단해요.
아, 진짜 좆되는 줄 알았어. 드디어 깼구나. 자, 이 돌 먹어라, 돌 먹어. 돌 파밍해라, 돌 파밍.
알았어요.
야, 너 아이템 좀 구해봐, 어우.
총알이에요.
잘했다. Assault rifle 8발이로구나.
자, 드세요, 할아버지.
그래, 어서 내놔라.
이쪽으로 와봐요. 파밍해야 돼요.
그래, 꿀 파밍을 해, 꿀 파밍.
이쪽에는 여기 길이 있어요.
그래, 들어가 보자. 아이템 있을지 어떻게 아니?
응?
뭐가 좀 있니?
저도 없어요.
저도 없어가 뭐니, 어린애가.
안에 좀비 끄리.
아, 좀비로구나, 도망가자.
할아버지 도망가요.
아이, 무서워.
좀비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대가리를 깨버리면 돼요. 대가리!
잘했다.
발라버려요, 할아버지. 발라버려요.
자, 그래, 내가 발라주마. 그렇지. 야, 그렇지. 잘한다. 그렇지. 쭈 새끼야, 싸가지 새끼야. 쭈루 싸가지 새끼야. <laughs> 이말, 이말, 지말.
발라버려요.
지금 backstep, backstep 새끼야, backstep. Backstep을 해. 어우, 새끼. 존나 무섭구나.
총알이에요.
아, 그래, 총알 먹자. 아, 슈발. 잠깐만, 근데 나 총알이 있지 않았니?
맞아요. 총알 있었잖아요.
아, 씨발. 8발 있었어. 나와라!
왜 승질이에요, 저한테?
아, 미안하다. 아, 까탈스러워서 미안하구나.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버럭 승질을 낼 수도 있는 거 아니겠니? 마음이 렉이 간간히 걸려요. 아, 똥컴이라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자, 이쪽으로 나가라. 야, 애들이니? 헐! 자, 이쪽으로 가보자. 야, 파밍 좀 해봐.
알았어요. 여기 좀비 끄리. 어떡하죠?
문 열어라. 내가 있잖니?
놈의 약점은 다리인 것 같아요. 다리 부분에서 지금 빛이 돌고 있어요.
자, 알았다. 자, 이 새끼. 내가 다리를 싹 맞추도록 하지. 이거 뭐야? 뭐 이거? 야, 퓨, 새끼, 줘.
대단해요, 할아버지. 놈의 약점은 다리예요.
그렇지. 좋았어. 약점을 활용하자. 그렇지.
버그로구나. 아, 잠깐만요. 아, 선생님. 아, 씨발, 누가 이 눌렀어. 아이, 누가 이 눌렀어. 아이, 새끼야. 그렇지, 바로 여기야. 총알이 없다.
총알 바꿔요.
저, 이 새끼야. 자!
대단해.
어, 씨발, 씨발. 어, 씨발. 야, 이거 파밍이야, 파밍. 꿀파밍.
아, 저도 없어요.
아, 이런 망했다. 좆도 없구나. 아이템이 좆도 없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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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허브, 허브. 어우, 씨발. 어이씨, 나 아무도 없어. 됐어.
여긴 아무것도 없나봐요.
아, 이런 아이템이 있어야 되는데. 아이템이 없을 줄이야. 온통 막힌 곳이야. 여기 그냥 헛간이었던 것 뿐이구나.
제가 갈게요.
어?
잠깐만요. 제가 파밍이요. 파밍 니마. 자, 아이템 주세요. 자, 저희 거지 새끼입니다. 아이템 주세요. 아이템이 없어요.
아, 이런 재미. 아이템 찾아봐. 잘 좀 찾아보란 말이야.
아, 슈발. 아이템 안 뜸요.
거기도 없니?
예, 없어요.
아, 이런 망했다. 아, 이런 우주님이 이분 졸잼이라고 그러는구나. 어서 저분을 매셔라.
네? 근데 저분을 왜 매셔요?
저렇게 재밌다고 한 사람은 요즘에 없잖니? 빨리 저분을 매셔야 된다. 안 그러면 다들 재미없다고 하는데 저분은 재밌다고 하니 저분을 매셔야 되지 않겠느냐?
그렇군요. 자, 입 벌려요, 우주님. 돌 드릴게요. 자, 입 벌리세요, 우주님. 자, 이걸 입에 쳐넣어줄게요. 자, 임플란트에 공짜로 해드려요. 잠깐만요, 총알이 없네요.
아, 이런 총알이 필요한데 하필 이럴 때 총알이 없다니.
이쪽 건물로 가봐요.
그래, 알았다. 거기는 아이템 없니?
어떤 새끼가 다 파밍해 갔어요.
아, 이런 거지같새끼. 정품인가요? 아, 정품입니다. 정품 옆에 김정품씨. 정품, 정품, 김정품, 김정품 어린이. 라우 여자보다 더 귀엽다고요? 아이고, 그렇죠. 제가 귀엽죠.
저기 몹이에요.
아, 정말 좆됐다.
기다리세요. 대가리를 날려버릴게요. 대가리 깨기! 아, 씨발!
욕하는 거니?
아, 여기 나오는 걸 어째요?
조심해라.
Fire in the hole!
잘했다, 애송이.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새끼야. 이런 싸가지 없는, 이런 싸가지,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새끼야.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가, 놈 새끼야. 의저감이, 의저감이, 미성년자 때려, 이놈 새끼야.
대단해요.
그래, 바로 이것이다. 너의 Fire in the Hole과 나의 기본 칼 그리라면은 좀비들을 아주 식은죽 먹기로 해줄 수 있겠구나.
그래요, 바로 이것이었어요.
그래, 대단하구나. <laughs> 아, 돌이다. 돌마강.
나와요, 내 거예요. 직주예요, 니마.
아, 그래. 나도 먹고 싶은걸.
직업주사이라고요.
아이, 그래. 아, 자. 어이, 그건 내 종알 아니니?
아, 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요? 알았어요. 감사해요.
자, 총알 드렸어요.
고맙다. 자, 이제 사랑을 바꾸자꾸나. 자, 장전을 해야겠지. 어? 좀비가 있나 확인해볼래?
알았어요. 나오셈, 니마. 비리비리비 빠빠빠, 좀비 비리비리비 빠빠빠.
좀비 있니? 좀비 있니?
잠깐만요.
왜?
신상이다. 신상 교체.
왜?
신상, 잠깐만. 됐어.
왜 그러니?
신상 돌이에요.
아까 먹었잖니?
그래도 이 아이템이 더 낫지 않을까요?
그거랑 차이가 있니?
데미지는 비슷해요.
똑같지 않니?
아, 똑같아요.
그럼 그게 들어! 뭘 바꿔?
그리고 이게 나은데?
아, 그냥 가!
아, 이게 낫잖아.
그냥 가라고!
이게 나아요.
아니, 그냥 가라니까. 그냥 똑같은 돌이란다. 똑같은 돌. 성분도 다르지 않아. 똑같단다.
아, 아까운데.
널린 게 돌이야. 네 머리에도 돌이 있단다.
시발.
지금 씨발이라고 한 거니?
아니요. 시작과 발전이란 뜻이에요.
이 새끼 어린애가 아주 말을 잘하는구나.
어?
왜 그러니? 왜 그러니?
고철이에요.
어? 고철! 나와라! 씨, 저 새끼가 내 고철이야, 이년아!
왜 그래요, 할아버지?
저리 가! 내 거야! 씨, 내 고철이야! 이거 팔면 5만원이야, 씨, 저리 가라! 씨, 내가 먼저 선점이야.
아니에요, 할아버지. 왜 그래요?
내 거야, 이 새끼야! 이건 내 고철이다! 오, 세상에, 이 고철을 분해해서 팔면은 어마어마한 돈을 가져갈 수 있겠어. 난 이제 부자로구나. 자, 어디? 그래. 기중기가 작동이 되는구나.
아, 슈발. 놈들이 너무 많아. 빨리 여기서 빠져나가야 해.
알았어요. 근데 놈을 해쳐야 되지 않나요?
아, 씨발, 야, 잠깐만. 저 밖에도 좀비가 있어. 좀비가 두 마리야.
일단 노스키부터 잠깐만요. 대가리를 날려버릴게요. 준비하세요, 할아버지.
알았다.
Fire in the hole!
아이, 뭐하는 거지?
잠깐만, 지금.
아이, 이미. 가만있어. 그렇지. 됐다. 이런 싸가지 새끼, 이런 9 to 9.
할아버지, 저 좆됐어요.
하하하, 나도 좆됐어. 아이, 씨발 새끼야. 이놈 새끼야, 이놈 새끼야. 이놈 가시가시, 연가시, 이 자식아. 됐다. 됐다. 됐다.
잘했어요, 할아버지. 저 좆될 뻔 봤어요.
자, 어서 먹어라. 너의 아이템을.
슈발. 직주예요, 니마. 손대지 마셈. 이제 여길 째야 돼요, 할아버지.
알았다. 좀비들이 가까이 있으면 말을 해야 된다.
또 좀비들 두 마리예요. 어떡해요?
째자, 째.
이쪽으로 오세요, 할아버지.
아이, 무서워. 무서워.
이쪽이에요.
좋다. 잘했다. 길을 찾아냈구나.
빨리, 아유.
하나 죽네. 아이씨.
아, 병신 같은 새끼.
마, 이 새끼야. 병신한 새끼, 할아버지한테 마, 새끼야. 병신한 새끼야, 마, 새끼, 새끼야.
째요, 할아버지. 빨리 째요.
아이, 무서워. <laughs>
이쪽이에요, 빨리요.
알았다.
할아버지!
아, 나 죽네. 아이, 고려장하네, 어린년이. 어린년이 고려장이네.
뭐 하는 거예요, 빨리 오란 말이야.
아이, 미안하네.
이쪽이에요. 저놈 어떡하죠?
그냥 왜 무시, 무시, 무시. 니마 무시고고싱.
알았어요.
이
아우, 씨발, 빨리 오란 말이야, 늙은 새끼야.
늙은 새끼야. 하지마.
아, 씨발! 아, 저 늙은이.
늙은이라니. 할아버지한테 늙은이 너무 맞았니? 아이, 뭐야. 됐다, 이제 피해라. 지금이니. 가자. 어, 야, 이 새끼야. Fire in the hole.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